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주제 여러분들과 대화를 나눠보겠는데요. 또 여러분들께 정말 참 희한한 어, 사진 구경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북한 정말 한마디로 정상 아닙니다. 자, 김정은의 바벨탑, 백두혈통 몰락의 서막이 올랐다 라는 제목을 제가 붙였는데요. 바벨탑 아시죠? 어, 과거 바빌로니아 최고의 문명을 구가했던 바빌로니아에서 고대죠. 어, 신에 도전한다 이렇게 해서 하늘까지 닿는 건물을 짓자 해서 어, 지은 탑이 바벨탑입니다. 그래서 신이 노해가지고 어디 감히 신의 영역에 도전해 해서 벼락을 때려서 무너뜨려 버린 그 바벨탑. 그런데 북한에서 지금 바벨탑을 짓고 있어요. 그런데 무너질 것 같아요. 왜냐? 천멸 북한 아닙니까? 보겠습니다. 경제 파탄 상황 속에서 강행된 김정은 치적 사업, 평양 살림집 건설 사업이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삼월 이십삼일 날 착공식을 하는데 평양시 살림집 오만 세대 건설 사업은 크게 벼르고 준비해온 숙원 사업이다 라고 김정은이가 어, 이렇게 어, 축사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올 초에 있었던 노동당 제팔 차 당대회를 기점으로 김정은의 권력은 본격적으로 어, 아웃사이드로 밀려나는 것 같다. 그리고 백두혈통의 신성, 그 신성을 무너뜨리는 그 작업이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것 같다 라고 어, 제가 평가를 하는데, 그 평가를 하는 중요한 사업 중에서 하나가 또 바로 평양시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 착공식입니다. 그리고 이건 총 다단계로 나누어서 오만 세대를 어, 최종적으로 짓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 중에 일 단계로 지금 일만 세대를 짓는데요. 어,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일인가 보여드립니다. 김일성의 사저를 밀면서까지 애민정신을 주장한 북한입니다. 그 자리에 초호화 주택이 들어서죠. 노동신문에 김정은이가 유월 이십구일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기에는 수령님께서 이용하던 저택이 있다. 그전에는 그 저택을 오호댁이라고 불렀다. 누구나 그 오호댁을 둘러보면 한나라의 주석의 저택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도 수수한 데 대해 놀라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사실 혁명사적관으로 꾸려 인민에게 수령의 인민적 풍모를 직관적으로 보여주지 못하는 점은 좀 아쉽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 김일성 살던 데 있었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청와대 에, 그, 어, 사저 뭐 이런 거 있었죠. 그런데 그걸 밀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김정은 본인이 야, 이거 사, 사실 좀 혁명사적관으로 꾸려서 인민들에게 우리 백두혈통의 좀 인간적인 풍모를 좀 보여주는 그런 용도로 쓰고 싶었는데 좀 아쉽다. 아니, 아쉬우면 안 해야죠. 아쉬우면 안 해도 되는 게 북한 김정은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쉽지만 해야 됩니다. 왜?
뒤에 진짜 힘 있는 놈들이 시키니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런 초호화 주택을 애민정신이라고 하고 짓는데 도대체 그 애민, 어, 민자가 백성 민자 아닙니까? 사랑하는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인데 그 만세대에 들어간 백성이 뭐냐? 제가 봤을 때 북한 권력서열 일 위에서부터 만등까지가 이 집들에게 들어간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북한의 이천오백만 인구 중에서 어, 그러면 거의 뭐 한 팔백만에서 천만 세대 좀 될, 될 텐데 여기에 만 세대에 들어갈 사람 도대체 몇 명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이 만 세대에 못 들어간 사람들이 수백 배로 더 많겠죠. 그 만 세대에 못 들어간 사람들에게 완전히 이 불만을 폭증시키기 위해서 자꾸 이런 거 공개하는 겁니다. 사실 이런 거 공개하면 안 되죠. 정말 그들이 스스로 어, 자신들끼리 그냥 뭐 호화 파티하고 지내려고 하면은 몰래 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자꾸 공개를 합니다. 그 말은 김정은 끄집어 내리기 위해서 하는 거죠. 자, 이겁니다. 바로 애민정신 짓겠다고 어, 대동강, 보통강, 어, 강변에다가 이런 집을 짓는데, 아니 이거 뭐 서울 한남동에 있는 초호화 주택들 바로 그런 모습들 아닙니까? 다락식 주택이라고 하는데 그 다락식 주택은 우리식으로 하면 테라스형 주택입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달려있고 강변에 예, river view, 강변에 테라스가 있고 여기서 이제 삼겹살 굽고 파티하는 거죠. 김정은이 위에 있고 조용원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복층식, 테라스식 주택 이런 걸 도대체 어느 인민에게 줍니까? 권력, 최고 권력자들끼리 그냥 집 한 채 시원하게 하나씩 나눠 가지는 거죠. 그러면서 애민으로 한다고 하면서 인민의 고혈을 빨아서 지금 건설 중입니다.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일반 아주머니들을 불러서 지금 하고 있어요. 일단 어, 그 인민군 건설 총국이 지금 동원이 되어서 하는데 바로 공병부대죠. 공병부대들이 하는데 그래도 장비와 인력이 모자라니까 아주머니들을 불러서 시킵니다. 그러면은 아주머니들을 불러서 시킬 것 같으면 이 일만 세대에 들어가는 그 권력서의 일 등에서부터 만등까지, 즉 이 만 세대 직접 입주하는 그 가구의 아주머니를 불러서 시키면 되는데 그 사람들은 권력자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전혀 관계없는 아주머니들이 불려왔어요. 데일리 엔케이가 보도를 했는데 김정은이 최근 평양 보통강 강한 다락식 주택 건설 현장을 찾아 애국 충성심을 언급한 가운데 이 건설에 동원된 조선 사회주의 여성동맹, 즉 여맹원들이 하루 열한 시간 격무에 시달리면서도 돈은 한 푼도 받지 못하는 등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있다. 여맹원들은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작업에 동원되고 있다. 지난 사월부터는 공사에 필요한 물자 지원 사업까지 떠맡아 주로 음료수나 중간 식사 준비, 일명 후방 사업에 여맹원들이 집중적으로 동원되고 있다. 놀랄 노자 아닙니까? 아침 일곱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무려 열한 시간을 노동을 시키는데 여기에서 뭐, 어, 밥을 차려주고 뭐 간식 갖다 주고 하는 이런, 어, 좀 자잘한 업무들을 여맹원들을 동원해서 시키고 있다 이겁니다.
그리고, 어, 이 완전한 막노동은 군인들이 와서 하고, 그런데 그 간식을 갖다 주고 물을 갖다 주고 하는 그 모든 것들은 셀프야. 니들이 갖고 와. 이겁니다. 그런데 이 여맹원들이, 이 아주머니들이 자기가 살 집 같으면 얼마든지, 예, 갖다 와서 물도 떠주고 수고하십니다 하고 물도 떠주고 밥도 주고 간식도 챙겨주고 하고 싶겠죠. 그런데 여기 불려오는 아주머니들이 권력서열 만등 아니겠습니까? 턱도 없는 소리죠. 이렇게 아주머니들을 불러서 막노동을 시키면서 막노동 현장의 또 자비를 시키면서 짓고 있는 게 바로 이 애민정신 투철한 다락식 주택입니다. 테라스형 주택. 그런데 수해로 박살난 인민주택은 무시하고 고급 주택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또 그렇게 또 알리고 있습니다. 정말 황당한 거죠. 알리고 있다는 말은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김정은이를 깎아내리고 인민들로부터 김정은이를 국민 밉상으로 만들고 욕받이로 만들고 하기 위한 작업 중에 하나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알에프에이가 보도를 했었죠. 북한 당국이 평양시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에 필요한 자재를 공장 기업소들에게 무조건 우선 보장하도록 강요하면서 공장 간부들이 곤경에 빠졌다. 소식통은 중앙에서 평양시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에 모든 역량을 집중하다 보니 올해 계획된 지방도시 살림집 건설은 불가피하게 차질을 빚고 있다라며 위에서는 말로만 인민들에게 보다 편안한 주거시설을 마련해 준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최고존엄의 업적 쌓기에 불과한 평양시 살림집 건설에만 모든 역량을 쏟아붓고 있어서 주민들이 비난 여론이 비등하고 있다라고 전했다. 지금 함경도 지역은 수해로 인해서 초토화됐죠. 그리고, 어, 그 수해를 복구해야 되고 또 각 지역에도, 어, 그 지역들마다 살림집 건설을 새로 해야 되는 부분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런데 다 필요 없어. 일단 평양 갖고 와. 왜? 최고존엄 관심사업이니까 갖고 와. 이렇게 되니까 야, 지금 우리 집 지어야 되는데 자재 어디 있어? 수해 복구해야 되는데 자재 어디 있어? 평양 갔어. 그 일만 세대 초호화 주택 그거 짓는데 평양 갔어. 이렇게 되니까 김정은에 대한 불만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평양에 건설되고 있는 이 다락식 주택 단지는 베르사유 궁전하고 데자뷰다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베르사유 궁전 참, 야, 정말 거대한 궁전인데요. 어, 이 궁전은 태양왕 루이 십사 세가 왕권 강화의 상징으로 건설한 세계 최대 규모의 궁전입니다. 지속적인 증축을 거치며 천육백육십일 년부터 천칠백십오 년까지 오십사 년간 매년 이만 오천에서 삼만 육천 명의 인부를 동원해 천문학적 비용을 들여 초호화 궁전으로 건설해 프랑스 재정 파탄과 부르봉 왕조 붕괴의 원인을 제공했습니다. 정말 무지막지한 궁전이네요. 자, 여기서부터 이게 전부 다, 어, 밑에 또 다 층들이 있어요. 이 엄청난 규모의 궁전을 짓는데 파리, 에, 인근 이십이 킬로미터 지점이라고 하죠. 그런데 여기 숲이에요. 원래 사냥터였어요. 여기에다 짓는데 물이 없습니다. 이런 거대한 궁전을 지으려고 하면은 당연히 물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십 킬로미터 떨어진 센강에서 물을 끌어와야 되는데 그 수로공사까지 또 하는 겁니다.
그 수로공사까지 해가면서 이런 어마어마한, 어, 궁전을 오십사 년간 짓는데, 이 태양왕 루이 십사 세, 자기는 엄청나게 권력이 강했어요. 그러면서 여러 뭐 유럽에서 벌어지는 여러 전쟁에 관여하고 직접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스페인 왕위 계승 전쟁, 그러니까 스페인의 카를로스 이 세가 사망을 하고 그 이제 왕위를 한번, 어, 자기하고 관계 있는 쪽으로 한번 밀어주려고 하다가 전쟁을 했죠. 십이 년간. 그리고 아우스부르크 동맹 전쟁, 신성 로마 제국, 그리고, 어, 네덜란드, 영국, 스페인 사 개국 연합군 삼십오만 명하고 프랑스군 사십만 명이 전쟁을 했습니다. 이런 전쟁들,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전쟁을 계속 해나갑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전쟁을 하면 재정이 파탄나죠. 미국이 요즘 뭐 내년도 국방예산, 어, 칠백억 달러 이상을 쓴다고 굉장히 많이 쓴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사실 아프가니스탄 전쟁, 이라크 전쟁 할 때는 이십 년 전이지만 그때 미국의 국방예산은 천조 원이 넘었습니다. 지금은 한 팔백조 원 정도 되는데 이십 년 전임에도 불구하고 지금보다 한 이백조 원 더 많아요. 뭐 때문입니까? 전쟁 때문이죠. 그래서 미국이 당시 천조국으로 불렸는데 당연히 전쟁을 수십 년 동안 계속 여기저기 하고 있으니까 이 프랑스의 재정은 파탄나는데, 그 파탄남에도 불구하고 이런 어마어마한 궁전을 짓다 보니 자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십오 세, 십육 세로 가서 결국은 프랑스 대혁명의 단초가 되었었죠. 그래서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게 지금 북한이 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 외부와의 충돌, 핵개발해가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그런 피폐된 와중에 아무 돈도 없는 주제에 어마어마하게 화려한 건물들을 지어나가고 있죠. 그러면서 북한 선전 매체 려명이 팔월 삼십일일 날 보도를 했는데, 당의 웅대한 수도건설 구상이 하루가 다르게 장엄한 현실로 펼쳐지고 있는 평양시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장에 팔십 층 살림집 골조공사 완공 승전 소식이 전해졌다. 건설자들은 어깨에 멍이 지도록 발이 닳도록 달리고 달려 이십오 층 살림집 네 동을 건설하는 것과 맞먹는 기초공사를 사십 일 만에 결속해 진격의 돌파구를 열었다 라고 하는데 정말 황당한 일입니다. 팔십 층짜리 아파트 빌딩의 골조를, 팔십 층 골조를 불과 석 달 만에 지었다 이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말이 안 되죠. 그러면서 어깨에 멍이 지도록, 왜 어깨에, 아니 건설 공사하는데 어깨에 멍이 왜 집니까? 이거 예전에 우리 한국의 건설 현장에서 보-, 봤던 거죠. 인부들이 어깨에 세멘트를 짊어지고 위로 올라가서 내리면은 세멘트가 쏟아지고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요즘은 펌프카로 그냥 쫙 콘크리트 쏴버리는데 그때 그렇게 했죠. 이렇게 해가면서 십육 시간 만에 한 층씩 올렸답니다.
건물을, 팔십 층짜리 건물을 십육 시간마다 한 층씩을 올렸다. 아니, 이게 말이 되겠습니까? 이 건물에 여러분들 들어가라면 가겠습니까? 여기서 살으라고 하면 살겠습니까? 저는 절대로 안 살겠습니다. 십육 시간 만에 골조를 한 층씩을 올렸다는데 그게 어떻게 들어가겠습니까? 그렇게 했답니다. 그게 완공 승전 소식이다. 그래서 그 바벨탑이 어떤 거냐? 바로 이 바벨탑입니다. 정말 잘생겼죠. 어, 이게 제가 봤을 때 마카오에 굉장히 유명한 호텔이 있어요. 그랜드 리스보아라고. 그 그랜드 리스보아 호텔하고 뭐 좀 컨셉이 좀 비슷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 아마 김정은이가 야, 이렇게 한번 만들어봐. 어, 이렇게 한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이 상태는 지금 오십 층입니다. 이 오십 층짜리를 야, 더 높여 해가지고 그냥 바로 팔십 층으로 바꿔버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걸 십육 시간에 한 층씩 쌓아 올려가지고 골조를 팔십 층짜리로 만들어버렸다 이겁니다. 엔케이뉴스가 보도를 했는데요. 당초 북한이 밝힌 설계 계획에서 이 건물은 오십 층이었지만 삼십 층을 증축해 팔십 층으로 높여 골조 공사를 마쳤다. 북한 매체들은 여전히 오십 층 건물 설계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이후 공개된 백두산 건축연구원 사진에서는 기존보다 높아진 투시도가 확인되어 삼월 이후 건물이 재설계되어 증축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다. 아니, 지금 이제 구월 일일인데 구월 이일 삼월 이후에 재설계되어서 증축되는데 오십 층짜리 설계가 팔십 층으로 바뀌었는데 그거 벌써 골조 다 지었다. 뼈대 다 지었다 이겁니다. 아니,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말이 안 되죠. 그것도 인력으로. 정말 <laughs> 어마어마한 그런 속도인데. 자, 이거 보니까 그러면 이게 가만히 남아 있겠습니까? 무너지겠죠. 저 무너질 확률이 아주 높겠죠. 이거 무너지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들어가 있던 수많은 사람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가겠습니까? 다 죽겠죠. 그렇게 됐을 때 그 욕은, 그 화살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당연히 김정은에게 가겠죠. 그렇게 하라고 지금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평양 아파트 붕괴 사건이 있었죠. 이천십사 년. 어, 평천구 아파트 붕괴 사고인데 공사가 완료되지도 않은 아파트에 구십이 세대가 입주해 완공을 앞둔 이십삼 층 아파트가 붕괴해서 삼백여 명이 압사한 사건입니다. 일부 보도에서는 오백 명 이상이 사망했다고 전해지며 공사 책임자 인민군 칠 총국장을 비롯한 주요 인물들이 공개 사과 후에 총살됐습니다. 이후 신축 아파트 기피 현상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이렇게 사과하고 나중에 바로 그냥 총살돼 버렸어요. 이십삼 층 아파트 날림공사 해가지고 다 죽었다 이거죠. 여기에 꽤 높은 사람들이 입주를 했는데 많은, 어, 그 권력자들이 죽었다. 이게 십사 년도 불과, 어, 칠 년 전 일입니다. 그런데 이십삼 층 아파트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는 팔십 층짜리 거대한 건물을 지어 올리면서 이걸 십육 시간 만에 한 층씩 올렸다.
그냥 뭐 다 죽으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김정은의 바벨탑, 백두혈통 몰락의 신호탄이냐. 그 신호탄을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김정은을 내려앉히고 김여정을 내려앉히고 두 번 다시 김정은 자녀들에게 권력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서, 세습하지 않기 위해서 북한의 진짜 권력자들이 김정은을 욕받이로 만들기 위해서, 바벨탑으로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렇게 팔십 층짜리 오십 층을 팔십 층으로 수, 순식간에 바꿔가지고 올려버린 게 아니냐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 완공이 되어서 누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무너질 것 같습니다. 뭐 많은 사람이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저 무너지는 것은 김정은 백두혈통 그리고 김, 북한의 세습 체계가 무너지는 신호탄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벨탑 다시 이십일 세기에 재현되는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